자, 다항식과 덧셈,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, 어, 이제 배워볼 건데, 어, 여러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, 다항식이 먼저 주어져 있어. 이런 식으로 이제 A에 대한 다항식, 뭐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을 건데, 그랬을 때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계산해달라. 이런 문제 유형인 거거든. 그래서 얘는 뭐 무지성으로 뭐 여기 있는 A 값을 여기다가 넣어줘서 뭐 풀어주고, 그러니까 이 식 자체를 정리 안 해주고 바로 풀어줘도 되긴 하겠지만, 너무 복잡하단 말이지, 그거는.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급선무를 해야 되는 거는, 저 문제 주어져 있는 식 자체를 우리가 먼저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어, 원칙이야. 그러면 이제 삼 에이 내비두고 저 마이너스를 분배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 주어져 있는 a, b, c 값을 각각 대입을 해주게 된다면, 자, 삼 어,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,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달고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마사, 그 다음에 플러스 달고 어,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고 나서 어, 삼을 분배해주게 되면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. 네, 플러스는 분배해주나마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적어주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동류항끼리 먼저 이제 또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, 어, 세제곱항이랑 이제 동류항이 계산하게 되면 얘는 x 세제곱 되겠고, 어, 제곱항끼리 하면 이제 마이, 아이고, 뭐야. 동류항끼리 이제 그러니까 x 제곱항끼리 동류항끼리 정리하면은 어, 마이너스 x 제곱 같은 게 되고, 어, x가 여기랑 얘가 있네. 그지? 그랬을 때 잠깐만, 아, 여기 아, x 하나 더 있구나. 그러면 이제 얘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십육 엑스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사에서 칠 더했기 때문에 플러스 십일 같은 걸로 정리가 되겠다. 이게 일 번 정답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이 번도 우리가 식을 좀 정리를 해주자. 근데 앞에 있는 거는 우리가 그냥 가면 되니까 어, 플러스 이 비, 그 다음에 플러스 A, 마이너스 삼 씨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얘를 조금 더 동량끼리 정리해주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삼 씨 이거 계산해달라 이건데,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 값 대입해주면 돼. 이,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, 그 다음에 플러스 이, 어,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마사, 그 다음에 마삼 하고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. 자, 이제 그래놓고 나서 이제 이를 또 분배해주게 되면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.
그다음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이런 식으로. 근데 또 동량끼리 정리해주게 되면은 육 엑스 세제곱 그다음에 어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그다음에 이제 이십 얘, 얘랑 얘랑 얘 더하면은 이십육이네. 이십육에서 얘 더했으니까 플러스 이십팔 엑스. 그 다음에 어, 상수항끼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십구 같은 게 나오게 되겠다. 이게 이 번 정답인 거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번. 삼 번은 우리가 어, 순서가 소괄호부터 풀어주는 게 원칙이라 했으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는 소괄호로 풀어줄게. 그러니까 소괄호로 풀어준다는 거는 이 마이너스를 이렇게 분배를 해주겠다 이거거든. 이거 분배를 해줌으로써 소괄호를 없애준 거니까 이제 이 중괄호 대신해서 소괄호로 이제 바꿔서 여기다 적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이제 여기 플러스 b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하고 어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. 자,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또 정리를 해주게 된다면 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c, 그냥 이거는 괄호가 사라지는 거잖아 이렇게. 그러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 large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될 거야. 그지? 근데 이제 얘를 갖다가 또 이제 여기 있는 식을 대입을 해주, 해달라 이건데 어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칠 엑스, 네, b는 그대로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마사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얘를 또 정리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사, 아니, 사가 아니라 이 엑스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마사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칠. 어, 동량끼리 계산해주게 되면은, 아이 왜 이래 이거. 동량끼리 계산해주면 x 세제곱 그다음에 어 제곱항끼리 하면 세, 어, 제곱항은 사라지겠네. 그지? 제곱항 사라지고 어 얘랑 얘랑 얘 더해주면 얘랑 얘 하면 마이너스 십일이지. 그러면 얘 해주니까 어 아, 아니구나. 이거 잘못 봤구나. 얘네들이 더해주면 오네. 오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되겠다. 마이너스 이 엑스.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십일 이런 식으로 정리되는 게 이 대표이지 일 번의 문제가 정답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얘로 넘어가서 얘도 한번 정리를 해보자고. 얘도 지금 보면은 다음 같이 또 주어져 있을 때 아까랑 똑같은 문제지. 근데 이제 식을 먼저 정리를 해주자 이거야. 얘는 먼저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c 플러스 이 에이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정리해주니까 삼 large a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c. 이제 얘를 이제 풀어달라 이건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와이 이런 식으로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또 분배를 해주면 되는 건데, 분배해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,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분배한 거니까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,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이런 식으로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게 된다면 x제곱항끼리 먼저 보자고. x제곱항 얘, 얘, 얘 이렇게 있지. 근데 얘랑 얘를 더해주게 되면 구잖아. 구에서 이를 빼줬기 때문에 일단은 칠 엑스 제곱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엑스와이 항끼리 해주자면 어, 육 와이에서 이 빼준 거니까 사 엑스와이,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 더 빼줬으니까 플러스 삼 엑스와이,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에서 어 잠깐만, 마이너스 십이에서 얘 더해줬으니까 마이너스, 마이너스 십에다가 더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칠 와이 같은 게 정답 되겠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얘 풀어볼 건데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먼저가 아니야. 그 다음에 소괄호를 먼저 풀어줄 거기 때문에 소괄호를 풀어주고 중괄호를 이제 소괄호로 바꿔줘서 풀어주게 될 건데, 마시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마이너스부터 분배를 해주자. 근데 동량끼리 먼저 정리해줄까? 이러면 동량끼리. 자, 그러면 어, 삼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씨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이제 동량끼리 정리해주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이 씨. 그러면 또 여기서도 조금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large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 씨, 이거를 이제 계산해달라 이거야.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 또 이제 문제 접근해주면 되는데, 자, 마이너스 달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어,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이 씨, 그럼 여기서 보면 이제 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. 그럼 얘를 갖다가 정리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, 아이고 잠깐 뭐 하는 거야, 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또 정리해주자. 그러면 동량끼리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, 어, x제곱항끼리 정리해주면 얘는 이제 육 엑스 제곱 되겠다. 그지? 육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엑스와이가 여기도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네. 그지? 여기도 있고. 그러면 마삼 엑스와이 될 건데 더해줬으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 되겠다. 그 다음에 얘랑 얘를 더했으니까 오에서 빼줬으니까 마이너스 와이제곱 같은 게 정답 되겠다. 그러니까 얘는 지금 문제 유형이 어렵진 않아. 그냥 단지 이제 계산 문제인 거니까 꼭 연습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.